당도 높고 수분 많은 초당옥수수. 초당옥수수는 이 이삭 하나만을 수확하죠. 이 하나의 이삭을 수확하고 난 뒤 나머지 초당옥수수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확하고 난 초당옥수수 줄기는 자, 이렇게 땅에 갈아 넣어주면 토양에 유기물도 많이 생기고 다음 농사하는데 도움은 되겠죠. 과연 최선일까? 근데 문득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가 옥수수 사료를 먹잖아. 우리 소 한우도 초당옥수수 사료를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국내 최초로 초당옥수수로 사일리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일리지를 만들기 위해선 수확을 하고 남은 초당옥수수와 손질하며 발생하는 겉껍질, 그리고 각종 부산물들을 활용합니다. 곤포 사일리지 만드는 기계, 자주식 베일러 등장! 사일리지를 만들 때 꼭 필요한 장비입니다. 아주 힘좋게 생겼죠. 옆에서 보면 탱크 같습니다. 수확을 마친 옥수수를 끊어내고 잘게 절단하고 한데 모은 후 강하게 압축하여 원통 모양으로 만들고 비닐로 겉면을 압착 포장합니다. 압착을 하는 이유는 최대한 밀봉하여 발효를 잘 시키기 위함이에요. 공기가 새지 않도록 여러 번 휘감아서 단단히 밀봉합니다. 잘못 밀봉하여 공기가 통하게 되면 발효가 되지 않고 상해버리겠죠. 밀봉한 사일리지는 비닐에 상처가 나지 않게 조심히 운반하여 보관합니다. 이렇게 놔두고 2주간 발효하면 이제 완성!
사일리지의 최대 장점은 여름철에 생산한 이 싱싱한 풀들을 그대로 겨울철까지 장기 보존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이 싱싱한 풀들 이렇게 그대로 쌓아놓게 되면 다 상해버리고 썩어버리겠죠. 공기가 통하지 않게끔 잘 단단히 여며매면 겨울철까지 발효식품에서 느껴지는 그 특유의 시큼시큼하고 콤콤한 냄새 있죠. 그 냄새가 나게 되는데 그 향을 소들이 엄청 좋아하게 됩니다. 이렇게 생 상태로 풀을 먹는 것보다 오히려 훨씬 더 많은 양을 소들이 먹을 수가 있고 훨씬 살도 많이 찌겠죠. 축산 농가에서 소를 키울 때, 비육시킬 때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경상도, 특히 강원도 이런 쪽에서 소들이 먹일 만한 이 풀을 키울 수 있는 농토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생산량이 좀 많이 모자란 상황이어가지고 대부분 해외에서 건초 형태로 수입을 하게 되죠. 소는 이제 알곡사료, 이 알곡사료와 함께 풀을 같이 먹어줘야 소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소들은 풀을 먹어줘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사람들도 그렇잖아요. 건조하고 딱딱하게 말린 이런 채소들보다는 이렇게 수분감 있고 부들부들한 채소들이 훨씬 더 맛있게 느껴지잖아요. 소들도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옥수수로 만든 조사료는 고급 사료에 속합니다. 영양분 자체가 좀 달라요. 옥수수 자체는 일반 풀들에 비해서 훨씬 더 영양가치가 높다고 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사료용 옥수수를 통해서 사일리지를 공급을 해왔다면 저희는 이 초당옥수수 부산물을 활용해서 사일리지를 만듭니다. 초당옥수수로 만든 사일리지는 국내에 지금 단 한 군데도 없고요. 저희가 최초로 이 부산물을 가지고 사일리지를 만듭니다. 이 부들부들한 옥수수 겉잎을 훨씬 더 좋아해요. 소들이 느끼기에도 훨씬 더 단맛이 많이 납니다. 기호성 측면으로 봤었을 때는 사료용 옥수수보다는 훨씬 더 값어치가 있을 거로 생각이 돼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폐기물입니다. 전부 버려져 왔죠. 해남 지역은 계속해서 초당옥수수 면적이 늘고 있고 당연히 이런 부산물들은 훨씬 더 많이 나오겠죠. 이 부산물을 가지고 사일리지를 만들면 훨씬 더 저렴한, 훨씬 더 고퀄리티의 조사료를 축산 농가들에게 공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 생산되는 이 초당옥수수 사일리지 대략 한 100톤 정도 가까이는 나올 것 같은데요. 해남 지역 축산 농가를 위해서 아주 저렴하게 공급을 해보겠습니다.